말씀을 가르치고 배우는 제자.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느헤미야 팔 장 팔 절 말씀. 에스라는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어요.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겠어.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좋았어요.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가르쳐줘야겠어.
에스라는 결심했어요. 어느 날 사람들이 에스라를 찾아왔어요.
에스라 제사장님, 안녕하세요.
어서 와요. 무슨 일인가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두 모여 있어요. 에스라가 말했어요. 네, 함께 가요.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줄게요. 수문 앞 광장이에요. 웅성웅성, 웅성웅성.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저기 에스라 제사장님이 오신다.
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워요.
에스라는 높은 곳에 올라가 율법책을 펼쳤어요. 사람들은 말씀을 듣기 위해 일어났어요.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하나님은 정말 멋지신 분이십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사람들도 손을 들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에스라는 오랫동안 하나님의 율법을 읽으며 가르쳤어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해야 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했어요. 우상을 섬기며 절했어요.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울며 기도했어요. 잘못을 깨닫고 회개했어요. 에스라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어요.
여러분, 이웃을 사랑하세요. 옆 사람 이웃에게 나쁜 행동을 하지 말고 이웃을 잘 돌보아 주세요.
우리는 가난한 사람의 물건을 빼앗았어요. 배고픈 사람에게 먹을 것을 나누어 주지 않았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울면서 기도했어요. 잘못을 깨닫고 회개했어요. 사람들이 계속 울고 있을 때 느헤미야가 말했어요.
여러분, 이제 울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여러분이 어떤 모습이든 여러분이 하나님을 찾고 돌아왔을 때 하나님은 너무너무 기뻐하세요. 오늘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이에요. 기쁜 마음으로 음식을 먹어요. 먹을 것이 없는 사람에게는 음식을 나누어 주세요. 우리가 함께 기뻐할 때 하나님께서 힘을 주실 거예요.
사람들은 눈물을 닦고 돌아갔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마을에 모였어요. 오랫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느라 배고팠죠? 함께 나눠 먹어요. 정말 감사해요. 잘 먹을게요. 사람들은 기쁜 마음으로 함께 음식을 준비하고 함께 나누어 먹었어요. 에스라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었어요. 말씀을 배운 이스라엘 사람들은 잘못을 깨닫고 눈물로 회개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이웃들과 함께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잘못한 것들을 깨닫게 해주세요. 우리가 바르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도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살아가요.